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GTA5 온라인 로스산토스 튜너 업데이트 이동수단 영상입니다. 예, 요번 이동수단은 우베르막트 사이퍼, 가격은 116만 2,500, 그리고 하나는 155만. 예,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 핸들링이라든가 이거라든가, 예, 디자인은 멋있긴 하네요. 이제 여기서 보게 되면은 가속력이 가장 높고 이동속도, 아, 이동속도 아니라 최고속도, 그 다음이 마찰력, 이게 4칸이 안 되네요. 그리고 제동력이 그나마 조금 앞에 몇 대 봤던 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정도? 예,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수치가. 그래서 일단은 그 우베르막트 차량은 그래도 최근 업데이트에서 나오기는 하죠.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예, 사이퍼.
I'll bring it to you.
일단 잠깐 그래도 바로 오지만 잠깐 여기서, 예, 이거 부르고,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는 마지막인데 이제 더 나올 수도 있고, 아직 제가 전체적으로는 리스트를 전부 본 게 아니라 더 나올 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나마 이제 최근 업데이트 쪽을 보게 되면, 아, 여기다 이제 카지노 습격, 예, 여기에 이제 4인승으로 레블라 GTS, 예, 요게 있긴 하죠. 이거랑 가격 비교하면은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하네요, 이게. 예, 기본 가격이랑 여기서 이제 최소 가격하고, 예, 비슷한 수준.
Call Jackie.
그래도 이제 멋을 생각하면 이것도 나쁘진 않은 차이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다른 거는 그래도 좀 밋밋했다? 예, 심플하게 밋밋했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있던 차량들이었는데, 얘는 그래도 앞에는 멋있긴 하네요. 이건
What brings you in today?
뭔가 스포츠카답다? 앞에 거는 그래도 또 스포츠카라면 그래도 좀 밋밋했다는 느낌도 있긴 했었었는데,
You're good for snow, if you're into that.
그래도 아니구나. <laughs> 패턴으로 밋밋한 거구나. 아니구나. 그래도 좀 더 있긴 하구나. Splitter fin, 이제 splitter, super splitter, 그리고 wedge splitter. 아, 그래도 4개는 있는 거구나. 그나마 그래도 요게 나은 정도긴 하네요. 그래도 이번엔 또 카본은 됐고, 앞에 카본 그래도 좀 몇 번 했으니까. 자, 요번에는 진짜 아쉬운 게 카본이긴 하네요. 이거 뭔가 조금 할 게 조금 아쉽게 빠져가지고 카본으로 메워졌다? 네, 그런 느낌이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거 조금 낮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게 차 자체가.
여기는 2차 색상으로 되어 있는 옵션이 없나 보네요, 이건. 엔진 튜닝이 한 칸 더 위에 있네요. 이건 부속품이 낮게 있고. 순서를 이런 <laughs> 스티커가 여기 있구나. 바꿔놨는데, 머플러가 기본 2개짜리에서 맞나? 여기서 티타늄, 그리고 여기서 타원. 확실히 요것도 나쁘지도 않고, 요쪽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하네요. 사이드로. 요것도 나쁘지도 않고. 그래도 색깔을 조금 넣는다면은, 요거 정도?
Looking sharp.
네오. 크게 뭔가 튀지 않는, 그리고 크게 이쁘지도 않고, 그냥 요 정도. 좀 전에 그 이름 조금 모시기 긴 그게 이쁘긴 했었죠. 네. 요거보단, 요게 낫고. 이제 아니, 요 옵션을 자체적으로 카본 옵션 따로 넣어주는, 이제 선택할 때 한 번 더 선택해서 카본으로 할지 그거 이제 카본이 없는 건지 없는 것으로 할지 그런 걸로는 안 되나?
You got great taste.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리스트를 조금 줄여가지고 뭐 조금 심플하게 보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핸들은 역시 안 건드리는 게 낫고, 요거는 조금 디자인 바뀌기는 한데 기본 이거 아니면 이거? 그나마 요게 조금, 차체랑 어울려가지고, 이게 낫네요. 그 다음에 뭐야? 아, 순간 깜짝이야. 아이고, 아유, 순간 귀신인가 했네요. 어우, <laughs> 깜짝이야. 아이고, 어우, 식겁했네, 순간. 예, <laughs> 제 머리카락이네요, 캐릭터. 어우.
시트는 됐고 롤 케이지. 예, 여기서부터 이제 다 올라가는 거네요, 이건. 좀 전에 버그네, 버그인가? <laughs> 해가지고 흰색 두 줄, 검은색 두 줄, 예, 옆쪽에, 예, 사이퍼, 검은색. 이번엔 그래도 좀 전 앞에 먼저 했던 차량들에 비하면은, 예, 흰색 검은색이어가지고 밋밋했었는데 이번에 그래도 빨간색이어가지고 둘 다 잘 보이네요, 이건. 근데 요게 조금 밋밋하네, 이제 빨간색이니까. 예. 빨간색에 약간 좀 다른 빨간 톤이어가지고 나쁘진 않다면 않는데 그래도 조금 밋밋하죠. 예, 흰색이 그나마 조금 더 나은 정도고. 제로팀. 어? 이거 무료네? 오, 이렇게 빨간색에 요거 하니까 나쁘지는 않네요, 이거. 무료니까 이거 한번 하고. 이거보다는 일단 2차 색상을 다른 뭘로 바꾸면 딱 괜찮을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흰색? 예, 흰색 정도 하면은, 예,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 예, 스커트는,
That's a beauty right there.
예, 요렇게 달고 날개.
Now that's a custom job.
그래도 조금 이제 큰 날개? 예, 그런 게 조금 없어서, 예, 나쁘진 않네요. 예, 너무 그런 건 조금 그런 날개들은 많이 튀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이번에는 없는 걸로 하고, 예, 조금 얘도 휘기는 하네요, 이게.
You're gonna want to watch the clutch.
예, 요렇게 해서 개조는 끝. 여기서 잠깐 이렇게 달려나 이렇게 달려나 속도 차이가 있으려나? 아, 이런. 그래도 잘 돌아오네요. 이게 조금 핸들 꺾었는데 금세 차가 이제 잘 안 돌고 중심 있게, 예, 복귀도 괜찮고 속도도 다 <laughs> 제가 볼 때는 다 비슷비슷하게 빨라 보여가지고 조금 느려 보이는 건 확실히 조금, 예, 느려 보이긴 했는데 이거는 괜찮게 속도 나오는 편인 거 같은 느낌? 예, 이건 조금 어쩔 수 없긴 하죠. 본의 아니게 저도 사고를 노린 게 아니고 그냥 달리다 보니 그냥, 예, 그냥 별 생각 없이 공항 쪽으로 달려가지고 들어온 거긴 한데 이거 안 열어주네요, 여기도. 아이, 좀 열어주지. 잠깐만, 여기서 이동수단 이거를 올려놓으면 혹시 이게 되나? 아, 이거 걸렸다. 아, 이거 좀 맞춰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높였는데도 이게 안 되네요, 이게. 되긴 되는구나. 근데 이게 요게 너무 고정이어가지고 저거를 좀 꼭 맞춰서 피하려고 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네요. 올라가지긴 하네요, 이게. 레이스에서 이런 옵션이 어디냐, 이동수단. 요런 옵션이 가능하게 되면은 요런 레이스도 만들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제가 요새 레이스를 좀 많이 안 만들다 보니까 의욕이 조금 많이 빠져가지고 어차피 혼자서 대충 하는 거다 보니 크게 만든다라는 느낌은 없는데, 그리고 요거 이 옵션을 켜가지고 해야 한다는 그 이제 뭐냐 표시 그런 거를 넣기가 또 애매하긴 하죠. 그런 걸 넣어야지 이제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게 안 되니까. 역시 속도는 확실히 우리 나쁘지 않게 잘 나온다. 그리고 핸들도 조금 문제 없이 잘 돌아간다. 복귀도 나쁘지 않게 잘 돌고 좀 전같이 특수하게 사고 같은 게 나지 않는 이상은 무난하게 돈다가 되긴 하겠죠. 이런 오프로드에서는 조금 어쩔 수 없긴 하겠지만. 이제 보험비가
What?
팔씨름 초대
I got cut by my own
저거 하는 사람이 있긴 하구나.
Mors Mutual Insurance, how can we help you?
예, 14,500 정도 나오네요. 14,400, 14,531.
Knitting circle was at too.
Okay.
I know. Usually we're ready by now, but we tend to use razor blades for the sex, but
네, 아무튼 이제 제가 봤을 때 지금 영상 찍을 때는 요 사이퍼가 마지막이기는 한데 좀 더 찾아본다면 좀 더 시간 봐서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올라오는 것들, 그거를 봐야 되겠네요.
I probably don't need a tetanus shot, but I'm gonna go to the hospital just in case. I'll let you know how it goes.
미리 사람들이 보니까 제가 대충 요거 이제 영상 찍어놓고서 이제 업로드 하려고 이제 순서 같은 거를 그냥 대충 올려놔가지고 제가 정리 겸 봤는데 뭔가 뭐지? Worst best? 그런 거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번엔 차량당 레이스다 보니 그런 게 나오긴 하겠죠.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끝.